14 bent over one-arm dumbbell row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부위는 등, 주동근은 광배근, 협응근은 승모근, 능형근, 상완이두근, 전완근입니다. 머리와 허리를 곧게 유지하고 상체가 지면과 수평이 되도록 허리를 숙이며 한 발을 앞으로 뺍니다. 덤벨을 neutral 그립으로 한 개만 잡고 어깨를 고정시켜 시선은 전방 바닥을 주시합니다. 덤벨을 천천히 그리고 강하게 몸통 옆으로 들어 올리며 호흡을 내쉬며 근육을 강하게 수축합니다. 다시 원위치 동작으로 내려가며 근육을 이완하고 호흡을 들이마십니다. 이때 심사위원 인지할 수 있도록 호흡은 크고 강하게 하시면 좋습니다. 이와 같은 동작으로 3회에서 4회 연속 실시하시면 됩니다.